진짜 너무 만족합니다. 그냥 긴가민가 했거든요. 솔직히 이게 진짠가 거짓말인가 솔직히 가서 이제 전액 대출이 다 된다고 하니까 아주 마음이 엄청 편하더라고요. 솔직히 이거 유튜브 이제 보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저는 진짜 무조건 전화 드리라고 좀 말씀하고 싶습니다. <laughs> 무조건 전화 주십시오. 이거는 사기가 아닙니다. 꼭 전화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공인중개사 주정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한 가성비 끝내주는 3억대 복층 빌라를 보여드릴 겁니다. 정확한 매매가는 3억 2,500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 이 매물 역시 최저금리 4%에서 5%대로 매매가 전액 대출로 실입주금 0원으로 이 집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기존 대출이 너무 많아서 대출 거절되셨던 분들, 재직이 없거나 짧아서 대출 거절되셨던 분들, 여유자금이 필요하셨던 분들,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은 최선을 다해서 다 맞춰드리겠습니다. 3억대인데도 불구하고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출입구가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세대 분리도 가능해요. 그리고 복층에는 거실과 주방, 욕실, 방 두 개까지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세대 분리가 가능합니다. 또한 1층 거실 전망은 정말 뻥 뚫린 전망으로 평생 조망권을 누릴 수가 있거든요. 신현동 입지 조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57번 국도와 자차 7분 거리로 있기 때문에 판교 혹은 서울로 나가시기에도 굉장히 용이합니다. 오늘 이 가성비 끝내주는 복층 빌라 어떠한지 제가 영상으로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네, 먼저 제가 주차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요. 주차는 필로티 주차로 세대당 한 대씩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 뒤쪽으로 보면은 세대별 개인 창고 공간도 별도로 갖춰져 있어요. 그럼 제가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전실 공간부터 순차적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엘리베이터를 타고 해당 세대로 올라왔고요. 제가 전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한쪽으로 신발장 3칸 준비가 되어 있고, 정면으로는 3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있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들어오면 거실과 주방이 있는데 제가 거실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거실 전체적인 사이즈는 4인 가족 구성원에 알맞는 크기이고요. 그리고 거실창 기준으로는 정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한 5인용 소파까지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고 천장에 실링팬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대는 이렇게 거실 전망이 뻥 뚫린 전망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시사철 계절 변화를 즐기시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다른 각도에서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이제 다음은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은 전체적으로 기역자 동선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6인용 식탁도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고 냉장고도 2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도 넉넉하게 갖춰져 있네요. 이제 안쪽에 다용도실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거실과 주방 공간을 다 보여드렸고 이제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을 보시기 전에 여기는 복층으로 가는 출입구가 총 2개거든요. 계단을 통해서 복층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외부에서도 복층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먼저 제가 1층 모든 공간을 보여드리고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가장 먼저 안방 공간입니다. 이제 여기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욕실이 있습니다. 이제 공용 욕실을 보여드릴게요. 아무래도 계단이 아까 보셨던 그 공간에 빠지기 때문에 1층에 방 3개가 모두 살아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이에요. 제가 이렇게 1층 모든 공간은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서 복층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네, 복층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복층의 경우에는 화장실과 방 2개, 거실이 있는데 제가 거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공간은 뭐 거실로 쓰셔도 되고요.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지금 이쪽으로 싱크볼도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복층에도 난방 시스템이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복층 첫 번째 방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뭐 방으로 쓰셔도 충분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어요. 이제 다음은 복층 화장실입니다. 이제 다음은 복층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에도 그냥 저상 침대 두고 방으로 쓰셔도 좋고요. 아니면 그냥 잠짐 보관하는 용도로 활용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이제 복층 마지막 공간인 테라스로 한번 나가 볼게요. 네, 복층 테라스로 나왔습니다. 나중에 입주하셔서 여기에 어닝 같은 거 하나 치시고 사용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아까 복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하나가 더 있다고 했잖아요. 바로 이쪽입니다. 여기를 통해서 지금 이 복층으로 올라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확실히 이 테라스로 나오니까 전망은 더 끝내주네요. 이상으로 매매가 3억 2,500에 책정이 된 복층 빌라를 다 보여드렸습니다.